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얼마 전 뉴스를 보다가 불교에 빠진 MZ세대라는 기사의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뉴스 내용을 보니까 이전에 우리나라에서는 불교라는 종교가 다소 따분하고 또 지루한 종교로 여겨졌었는데 오늘날 MZ세대들에게는 불교라는 종교가 포용력 있고 또 자유로움을 가진 종교의 이미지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거기에 이제는 재미있는 종교라는 이미지까지 더해져서 젊은 세대들에게 큰 관심과 호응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 대학교에서는 불교 동아리가 그렇게 인기라고 합니다. 또 대학생들을 비롯한 젊은 세대들이 절에 가서 템플스테이를 하는 그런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많이 참여하고 있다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반면 교회를 다니지 않는 비그리스도인들에게 기독교인 그리고 교회의 이미지는 어떠할까요? 일반 비그리스도인들에게 기독교인의 이미지 그리고 교회의 이미지는 다소 보수적이고 이기적이다, 또 권위적이다라는 표현으로 평가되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모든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어서 억울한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한다고 한들 사회 속에서 교회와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이 그렇게 평가되어지고 있는 것은 자명한 사실인 거죠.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공간은 저희 아내가 평일에는 캘리그라피를 가르치는 공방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전화로 이제 이런 문의가 올 때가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좋아하는 글귀나 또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 가운데서는 성경의 말씀을 좀 글로 써서 작품으로 좀 만들어서 작업을 해달라라는 요청이 가끔씩 오곤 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작업을 할 때 가끔 중간에 좀 삐걱거리면서 문제가 생기거나 말도 안 되는 일방적 요구를 하여서 기분이 상하는 경우들이 어쩌다 한 번씩 생기곤 합니다. 그런데요, 정말 희한하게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그럴 때마다 대부분 그 상대방을 알아보면 대부분 교회를 열심히 다니시는 분들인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신앙적으로 정말로 뜨겁고 또 신실해 보이는 분인데 실제적으로 함께 일을 하고 작업을 하다 보면은 너무 무례하게 또 일방적이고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요구를 그렇게 하거나 하여서 마음이 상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거죠.
교회 안에서의 모습과 교회 밖에서의 모습이 다른 겁니다. 전혀 다른 모습의 삶의 태도와 자세로 살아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그러한 모습은 제 안에도 있고요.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겁니다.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쌓이고 쌓여서 세상 속에서 결국 기독교인들이 그리고 교회의 이미지가 이렇게 점차 망가지게 되고 사람들로부터 외면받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 그리고 알려주신 기독교의 모습은 그러한 모습이 결코 아닙니다. 기독교는 어느 종교보다 포용력 있는 종교입니다. 어느 종교보다 섬김과 낮아짐이 있고 자유함이 있는 곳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무더운 한낮 아브라함이 자기의 장막 가운데 앉아 있었습니다. 당시 아브라함이 살던 헤브론 지역은 낮에는 무척이나 더 무더운 곳이었고 광야처럼 황량해서 사람이 낮에 돌아다니면 금방 지칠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저쪽에 보니 뜨거운 태양빛 아래에서 세 명의 사람이 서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들을 자세히 바라보니 그 사람들은 자신이 알고 지내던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저 길을 가다가 아브라함의 장막을 지나가게 된 나그네들이었죠. 그런데 날이 워낙에 덥고 마땅히 쉬어갈 곳이 없다 보니 그들의 모습이 많이 지쳐 보였던 모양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런 그들의 모습을 보고는 <clears throat> 바로 그들에게 달려가 이렇게 말합니다. 날이 무덥고 걸어가는 길이 고단한 것 같으시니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제 장막의 나무 그늘 아래 들어와서 좀 쉬었다 가시죠. 발도 씻으시고 음식을 잘 차려올 테니 좀 편히 쉬시다가 기분이 상쾌해진 다음에 뭔가 마음을 쉰 다음에 다시 길을 떠나가십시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나무 그늘 아래에 상을 차리고 아내에게 이야기하여 떡을 만들게 합니다. 또 집에서 기르고 있는 가축 중에 가장 좋은 송아지를 잡아서 대접을 하는 거죠. 지나가는 나그네들에게 왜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대접을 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최선을 다해 좋은 것으로 대접을 하는 겁니다. <coughs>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 나그네들에게 왜 이렇게까지 대접을 했을까요? 첫 번째로 유목민들에게는 자신들의 집에 온 나그네들을 잘 대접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유목민들은 자신도 언제나 나그네의 입장이 될 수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자신이 알고 지내던 사람이든 아니든, 그리고 이 사람이 내게 도움되는 사람이든 아니든 그것을 따지거나 묻거나 계산하지 않고 누구든 나그네이면 환대하고 대접을 해주었던 거죠. 아브라함도 그동안 수없이 많은 곳을 옮겨 다니며 나그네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아내와 자녀들을 이끌고 앞이 보이지 않는 그 길을 걸어갈 때 멸시를 받기도 했지만 또 누군가로부터 환대를 받고 귀한 대접을 받았던 그러한 경험이 그들에게 있었던 거죠. 아브라함은 자신이 받았던 그때의 그 기억, 그 은혜를 기억하며 자신 또한 그들에게 그들을 그렇게 맞아들였던 겁니다. 신명기 10장 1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너희가 약속한 땅, 가나안 땅에 자유를 얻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땅에서 살게 되었지만 너희도 이전에 애굽 땅에서 힘들고 나그네 되었었던 그런 시간을 너희는 잊지 말고 너희는 그것을 기억하며 나그네를 잘 대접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라 말씀하셨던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나그네 된 시간이 있습니다. 나그네 된 그 시간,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다른 주변의 이들로부터 받은 은혜가 있는 거죠. 우리는 항상 이 사실을 기억하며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교만하거나 또 우월의식을 갖고 살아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특별히 오늘 내 주변에 나그네 된 이들 앞에서 겸손하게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죠. 아브라함이 세 명의 나그네들에게 최선을 다해 대접을 한 두 번째 이유는 아브라함이 그 나그네들을 하나님같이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아브라함이 대접한 그 사람들의 존재가 하나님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그네 된 이 세 사람에게 주여라고 외치며 그들에게 하기를 마치 하나님께 하듯 한 것이죠. 아브라함이 그들에게 뭔가 대단한 기운을 느끼거나 대단한 사람처럼 그들이 여겨졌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그들 또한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저 그 길을 지나가다가 만난 자신과는 상관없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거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지금 이 광야의 길 위에 지쳐있는 이 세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으로 여겼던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잘 먹이고 편히 쉬게 하고 그들이 다시 상쾌해진 몸과 마음을 가지고 자기가 가야 될 길을 걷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보내주신 사람들에게 해야 할 자신의 역할이라고 여겼던 거죠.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마지막 종말의 날, 심판의 날에 이뤄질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양은 오른편에, 왼편에는 염소를 두게 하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요, 그때 그 말씀을 들은 의인들이 이 예수님의 말씀에 의아해하며 이렇게 질문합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님께서 그렇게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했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우리가 영접하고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을 입혔나이까? 언제 병드신 것을 보고 우리가 고쳐주었습니까? 그렇게 묻는 겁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 한 번도 뵌 적이 없다. 그렇게 도와드린 적이 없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여러분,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이때 그들도 예수님께 묻는 거죠. 언제 저희가 그랬습니까? 우리는 예수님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또 그렇게 그들에게 대답하십니다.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이해인 수녀님의 가장 작은 자에게 라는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자를 가장 먼저 생각하게 하소서. 이름 없고 빛나지 않아도 그를 향한 나의 사랑이 주님께 드리는 향기임을 알게 하소서. 그의 눈물을 닦아주는 손길로 나의 믿음을 고백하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어떤 대단한 일들을 우리가 이뤄내면서 드러나고 사람들이 놀랄 만한 역사를 만들어내면서 드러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우리의 일상 속 우리 주변의 가장 작은 한 사람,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광야의 길 위에 서 있는, 지쳐있는 그 한 사람을 향한 관심과 사랑이 진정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의 고백인 거죠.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대표적인 무신론자죠. 리처드 도킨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의 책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에서 우리의 인간이란 유전자 자체가 생존을 위해 만들어졌고 우리는 그래서 이기적인 기계라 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 또 우리의 스스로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았을 때 우리가 쉽게 아니라고 부정하기 어려운 말로 그렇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우리는 이기적 유전자를 가진 존재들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없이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유전자가 담긴 자로서 지극히 작은 자, 가장 작은 한 사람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 말씀해 주신 그 말씀 기억하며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이타적인 삶을 계속해서 걸어나가야 하는 거죠. 여러분, 그 발걸음이 느리고 더디더라도 그 이름 없고 빛나지 않더라도 그 걸음을 묵묵하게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